순식간에 요리를 완성하는 고화력 버너 제라 메인스토브. 날씨 영향을 받지 않는 강염 버너를 찾고 계시나요? 열 손실을 최소화하여 고화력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강력한 제라버너만의 기술력을 느껴보세요. 순식간에 원터치로 자동 점화되는 캠핑 버너. 특허받은 점화침으로 버너 헤드의 변형 손상을 막아줘요. 항동 파이프 기화관으로 가스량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유도하고 ventilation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공기순환 및 열 배출을 도와요. 미세 조절 장치로 칠천이백 킬로칼로리의 고화력 출력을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가스버너. 국내 제조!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증명하는 특허증과 국내 국제안전규격 인증, 한국가스안전공사 케이씨 인증으로 더욱 믿음직해요. 휴대성도 좋은 이소 가스버너. 지금 만나보세요. 제라 메인스토브.